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ow are you? Life is beautiful, right? Let's get started right now. Uh, this is JRJ English. 아, 반갑습니다. 아, 밤이 깊어가고 있는데요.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Christmas just around the corner. 오늘이 12월 아, 며칠입니까? 이제 12월 아, 8일입니다. 8일인데요. It seems like yesterday. January 1st. It seems like yesterday. 이거 엊그제 같은데, 1월 일이요 벌써 이제 12월달이 돼가지고요 How time flies. 벌써 1이네요 이렇게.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Uh, how can you speak English very well? What is good way to master English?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하는가. 이제 뭐 그... 이게 이제 이, 이 사진인데요. 이, 아 이게 저 그... 이와크맨이라 이 그럽니까 옛날인데요. This is not a date. 옛날 건데 이거 하나 망가뜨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F.K.는 들리겠습니까 어떻게 C.N.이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어, 이게 이거를 이제 그 이건 망가뜨려야 된다고요. 이거를 이제 그 많이 들어가지고요. 그, 뭐 테이프가 늘어질 정도로 그 정도 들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어, 전, 이런 전자 사전이 있는데요. 전자 사전 이건 많이 망가뜨렸습니다. 이것도. 어, 못 쓰게 만들고 이게 많이 쳐가지고요 이것도 못 쓰게 만들고요. 이거는 뭐 유명한 샤프인데요. 이거 또뭐 옛날에 쳐가지고 고장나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뭐 햄을 망치로 때리 아이 소리가 아니고요. 망치로 망치를 부수는 것은 그 의미가 없는 것이고요. 그, 이거를 많이 그, 찾는다는 거 영어 단어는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Right. 어, 무슨 뭐, 뭐 I 빼고 U 빼고 다 찾는다 그러잖아요. 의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boy 하면요. 그뭐이 감탄사라도 씁니다. boy 아 아이고야 이런 이런 의미도 있고요. 뭐그뜻이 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아지금 이제 스마트폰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 이 사전을 보니까 어, 이, 아 여기 사전이 있거든요. 이 제가 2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거 이제 이 스마트폰 바꿀 때마다 아 지금 이제 쓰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Uh, 이제 구글에 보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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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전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Honest speaking. Uh, yeah, to be honest with you, the Google is better than the dictionaries. Yeah. 이제 전자시다, 전자사전, l e t i c dictionaries, this is out of dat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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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요. Uh, 이제, things have changed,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는데요. 격세지감을 느낀다, Things have changed. You know. well, Uh, 지금 제 어, 네이티브에서는 영어를요 그 세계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Uh, all of the world are watching the native favorite English. 네이티브 에사는 영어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인도와 인도네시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한국, 미국, 미국 사람 제가 이메일로 제가 이메일 쓰 가지고 한국어를 좀 배우고 싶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uh, 뭐 서울까지 갈 수가 없어 가지고 사람 서울에 해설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 갈 수가 없어서 제가 이제 다른 소개해 줬는데 그래서 uh, I have to teach English to all of the world in you know, Korea, and Japan, China, and Asia, 아시아, 아 Pakistan, Indonesia, India, and also Europe. Uh, 데한국어 같이요. Uh, so uh, let's learn English and Korean together at the same time. 지금 만 20만 명, 20만 조회가, 넘, 25만 조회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Well, you know, I've b n t e a i n g English for a long time, right? So, uh, maybe 20 years or so? 이제 제가 계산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I'm not good at counting, you know? So, 아, uh, 근데 제가 그 uh, 이런 이제 책들을 uh, 많이 읽었습니다. 이제 옛날에 Sidney Sheldon 이런 이게 책이 어7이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읽은 게 아니고 외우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어, 많이 이렇게 많이 외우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어, 이게 책을 또, 또 없어져요. 이렇게 또 다. 데 그래서 이제 장글리 산 소설을 제가 샀는데 장글리 산은 좀 어, boring, 지루하더라고요. 조금요 인내할 필요합니다. 좀 지루하고 그렇습니다. 책이 좀 두꺼고 지루한데 그래도 뭐 이거를 이제, 예, 읽었습니다. 그 한, 제가, 어, 2000년대, 2004년도, 2003년도, 4년도, 5년도에 그, 고대 도서관에 거의 매일 갔습니다. 그때 뭐, 고대생들도 가르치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 근데 이제, 제가, 어, 여기서 이제, 잔그리쌤, 이, 이 소설 샀는데, 어, 어, 펜디다 아직 안 읽었다고. 책 깨끗하잖아요. 이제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제가 좀 책이 좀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아 지루한데요. 아, 그래서 아직 안 읽었습니다. 제가 읽을지 안 읽을지는 모르겠는데요. I'll play by尔. 그때 가서 보고 결정을 하겠다면 I'll play by尔. 그런데 네, 아직 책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 이게 빠진 거 빠진 거 책을 제가 이제 이 책을 샀습니다. 사가지고 아 Korean American 민지리이민지라는 이제 아, 어, 저 재미가 뭐 작가가요. 이 책을 이제 she's a writer 소설을 썼는데 어, 좀 읽다가 말았습니다. 반 정도 읽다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선정을 잘해야 된다고. 이 뭐, 어, 아무 책을 읽지 마시고요. 뭐, 그 세계적인 작가가 쓴 책을 읽어야 됩니다. You have to read you know, a million s e l Certified Writer 이제 군이 있는 작가 이런데 세드 d n e y 이런 이 세계적인 작가 근데 좀 이제 과장법을 통해서는 이게 성서담으로 이게 많이 팔린 책이라고 하는 건좀 약간 과장인 것 같아요. He's genius. Real page turner. 이제 책을 이게 거, 이걸 뭐 밤새도록 I burn midnight oil 하면 이제 밤새했다. Burn midnight oil. He has money to burn. 하면 그 이제 그 돈을 i n g to go 나 o the store. I'm going to go to the store. I'm going to go to the store. 시 m going to go to the s m i n I'm o i n s e i e e r 어 킨들 킨들을지 시이던시절 책을 다시 읽습니다. 다시 뭐한십년 지나서 또 다시 이렇게 읽고 외우는데 고하 읽는 것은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 문장을 외워야 된다고. 여러분 외우고 잊어버리고 외우고 잊어버리고 이게 수십 번 수십 번을 해야 된다고 이제 열번 열한 번 읽을 때 하고요, 열두번 읽을 때 하고 또 다른 새로운 것을 또 발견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건 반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외우고 잊어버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Rome w s not built in a day. English is not built in a day. 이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니까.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practice makes you perfect. 연습이 당신을 완전하게만든 제가, 제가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 이제 코에다가 제가 이제 사료를 이게 얹고 먹는 연습을 이거 앉아 들라고 근데 수백 번 하니까 이제 이제 잘 받아 먹어요. 제가 다음에 한번 그 아, 어, 저 동영상 올리려고 하는데요. Practice makes you perfect. It is is true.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꾸 연습하면 됩니다. 근데 어, 옛날 제가 그 AFKN 을 많이 봤습니다. 그 AFKN 도 많이 가르쳤는데요. 그래서 AFKN이 제가 어, 안 나와 가지고 제 집에서 안 나와서 그 하리아 부대. 옛날 하리아 부대에 있었다니까요. 그때 거기 이사를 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AFKN American Forces Korean Network. 근데 그, there's everything. there's comedy talk show 소바프라 so 어, 소바프라라고 합니다 연속극을요. tv 드라마데 소바 연속극에서 그 비누 회사에서 스폰서가 됐다 가지고 어, 소바프라라고도 합니다. 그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틀어서 부산 대학생들에게 저 가져 주니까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부산 왜냐면 학교에서 배운 영어는요. 그런 게 하나도 못알습니다워드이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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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hat do you want me to say? You're so easy to g i v u l i a o e g You're n e a d y e a g o e e a s y woman. 하면 좀 여자가 g 그 어, yeah, w hey, a n d o y w a n y m e o w a n y e d o y o u w a n m a m a e n y a m a n e w a y m a n w a n t a m i n u t e w a i t a m i n u t e 이렇게 배우면 안 들린다니까요. w a i t a m i n u t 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이제 여러분 파도 타 What are you g o i n g to do? What are you going to do today? 잠깐만. What are you gonna do tonight? What you gonna do, Philly? 이제 What are you going to do in Philadelphia, 미국 사람들? What are you g o n t a do, in Philly? 이러거든. What are you, going to in Philly? you gonna do, Philly? 파도 타니까. 그래서 so there's no American around you. 미국 사람이 없단 말입니다. Um, 없으면요, 그, 그 no problem. 괜찮습니다. 왜 영어는요, 이렇게 uh, 노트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노트를 좀 가벼운 게 좋습니다. 두꺼우면 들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이제 가 is very handy. 핸디가 좀 편안한 거죠. 핸디. 그 이런 노트를 해 가지고 그 어, 문자 외우는 것입니다. 이제. 그 어, 문자가 외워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것이 그 어, 미국 사람 뭐 하고 말하는 것보다요. 10배 숨으면더 효과가 있습니다. I can guarantee you that. I'm telling the truth right now. 제가 이제 사실대로 말하는다. Why well, English is American a English is Korean and American and 타 English people live the America. 미국 살다 사람들의 얘기를 오늘 가르칠 거예요. 제가 미국인들을 대리로 가르칠 거뭐 한국인들을 가르칠 거 제가 대기업체에서 이걸 가르칠 거또뭐 서울대 박사들에게 이걸 가르칠 거또 교수님들에게 이걸 가르쳤고 또또영 영어 강사들에게 이걸 가르쳤는데요. 예. 근데 That's a long story to tell. 근데 그 실제 미국 사람하고 영어를 한국에 사는 미국 사람들은 좀 아, uh, 스피코이즈잉글리 한국화된 영어. 콩글리시 한다 그러네요. 우리 좀 어렵게 이제 아, 메리칸 스피커 더 코레나이즈 잉글리시 언어가 뭐 그냥 uh, 그냥 콩글리시 한대. Enolty b r o u g h the bacon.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진짜로 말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 Nobody understand. Right. 이게 뭐 우리 에 넣어 놓으미 해야. Hey man, you know, what a r a get out of here me. and yeah, yeah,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right? you know the you have no idea what to talk about. I'm the 모르다니까. 그 이제 그 you not bring the bacon. y yeah. o i bring them the bacon 이 말은요. 그이 돼지고기 집에 들고가야 된다 말은 먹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인데. 이디엄입니다 idioms are necessary. 이렇게 쓰죠. so uh, can you bring them the bacon? h uh, who bring 음, the bacon. 그부부싸움할때 그렇게 합니다. Who bring the bacon? 누가 돼지고기를 들고 오느냐? 누가 돈을 버느냐? 이러면 그돈 많이 버는 사람 이긴다고 하더라고요. 네. By the way, 이거 말을 바꿀 때 하는 말인데요. 그 Where was I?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하면. Where was I? Where were we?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이 말인데요. 이것도 참 유용한 편이거든요. 말이 튀어 놓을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발력이잖아요. 네, 네. You have to be resilient, right? Symbolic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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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s a 고 r a d u a t e You will graduate. You will graduate. You will graduate. You will g r a d u t o t o b e o r n o t t o b e t h a t e t e u i e o t i o 이제, 영어는 이제 뭐 한국 실력도 뒷받침이 돼야 될가고요 한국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될 것이고요. As mouse, 하면요. 그, um, uh, 'I put my foot my mouth' 이 말은 이제 오바렸다. 내내 발을 입에 넣었다. 보통 f o o t i o u t h 라고 합니다. 오바렸다. 말실수. f o o t in my o u t h 내 밤이 깊어가고 있는데요. 'The night is young' 하면 밤이 젊었다. 이 아주 아주 초전쟁이다. 한말이에요 I gotta go 하면 어, 너좀 가야 된다. 전화 끊을 때 하는 말입니다. Oh hang up the phone이라고 하지 않고 I gotta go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enjoy make mistake 실수하는 건 즐기시고요. So what is your point? 핵심 이 뭐냐면요. 우리가 책을 읽을 때책 어, 선정을 잘해야 된다. 세계적인 작가의 선택, Million Seller 이게 백만 부 이상 팔리는 책을 가지고 해야 된다. 이제 어, 이런 이제 빠진 거 빠진 것좀좀 좀, 책이 좀 지루하면 돼. Not my type. 어, She s not my cup of coffee. I am not my cup 이 f coffee. I am not my cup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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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ffee. I am 지루 t my cup of g 지니어스 라이더 h i s g e n i u s a r i t 리 e 훌륭해지는 것입니다. 매우 미국 사람하고 뭐 말을 하는 것보다요. 뭐1배 20배 더 이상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much much better 된다. 이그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much라고 하던스니까. better를 강조 much better. 이런 게 시험에 정정 나는데요. 그래서, I took I took red eye to New York. 나는 어, 야간 여행을 했다. 야간이 I took red eye to Chicago. 이렇게 할수 있습니다. I took red eye to Seoul. 이게, 왜냐 눈이 충혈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인생 참 아름다운 것인데요 그래서 uh, English is the world language 그 영어가 세계어 인데요 한국어는 세계어가 아니고 uh, Korean will be the second world language 한국어가 이제 두 번째 세계어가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요 우리가 영어를 습득을 해서 We have spread Korean to all of the world. You know? We have, have disseminated Korean to all of the world. right? Korean will be e second world language 한국어가 세계 제2의 세계의 second world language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어를 습득해서 영어를 통해서 through English, we have spread Korean to all of the world through English. 그래 I'm through with you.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그래서 한국 남자가 미국 여자하고 이제 팬팔를 하는데 미국 여자의 답장이 왔는데 I'm through with you. 그러니까 나는 당신과 통한다. 이게 아니고 나는 너가 끝장이다. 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Are you through with dinner? 뭐 식사 다끝내습니까 Are you through with your t i s seminar? Are you through I'm through with you. 난 당신 거 끝장이다. 말안 말아 놓다이 말이에요. Are you through with this newspaper? 신문 다 읽었습니까? Are you through with this book? 이책다 읽었습니까? 이렇게도 되고요. 이제 영어 활용을 잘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That's the shortcut. 예. Yeah. 그죠? He's o f the hill 하면요. 그 She's over the hill. 그녀는 한물 같다. One water has gone이 아니고, he's over the hill. 이게 미국인들의 idiomatic expression입니다. Well, this has been Joseph r i c e s Be sure to be with us same time again. Have a fantastic evening.